네, 안녕하세요. 만두얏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 제가 노트북이라든지 전자제품 추천드리면서 제일 많이 가는 사이트가 이 다나와 사이트입니다. 그러면 이 다나와 사이트를 제가 어떻게 이용을 하는지, 어떻게 해서 가성비 제품들을 찾아내는지, 네, 노하우를 좀 전수해 드리려고 오늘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따라해 보시죠. 우선 노트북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제 채널에 아무래도 메인인 아이템이 노트북이기 때문에 우선 노트북 카테고리로 들어가 줍니다. 우선 어떤 노트북 살지 먼저 가격 설정을 해야 됩니다. 가격대 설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본인이 갖고 있는 혹은 허용 가능한 금액이 육십만 원이다 라는 전제하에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가격을 여기다 육십만 원을 넣어주시고요. 여기는 일을 넣어줍니다. 일을 넣어주는 이유는 가격이 아직 안 들어와 있거나 품절된 제품을 제외시키기 위해 일을 넣어줍니다. 추가적으로 이 검색 제외에서 해외 구매, 중고 제외, 렌탈 제외를 합니다. 왜냐하면 신제품을 사야 되기 때문에. 해외 구매를 오픈을 해놔도 되긴 하는데 솔직히 메리트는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다 제외시켜 놓고 검색을 시작합니다. 이 상태에서 검색을 누르면 제품이 이게 쭉 나오죠. 이 제품들은 우선 인기 상품 순으로 정렬이 된 겁니다. 그러면은 아, 요즘 이 가격대에서 잘 나가는 애들이 이런 애들이구나 라고 판단을 하시면 되죠. 자, 그러면 여기서 먼저 봐야 되는 게 뭐 게임을 할 거냐 아니면 다른 문서 작업이라든지 동영상 편집을 할 거냐에 다르긴 하지만 대부분 우선 씨피유를 봐주시는 게 일반적입니다. 만약에 게임에 집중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그 제가 일전에 올려드린 이 지피유 기반으로 사양별 게임표를 보고 이 지피유를 먼저 선정을 하시는 게 낫고, 이거 동영상 따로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그런 게 아니라 일반적인 사용 정도라면 씨피유를 먼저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씨피유 판단 기준, 씨피유 이 사양 읽는 법도 제가 별도 동영상 만들어 드렸죠. 그걸 보시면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지금 가격대에는 아이 파이브 팔천이백오십 유가 들어가 있고, 얘도 동일한 씨피유, 얘는 삼팔육오 유라는 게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뭐 똑같이 들어가 있고, 얘는 사사일오, 팔이오공 유, 엔 사십이, 아이 쓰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그러면은 이 씨피유 중에 뭐가 사양이 좋은지를 판단을 하기 위해서 해당 씨피유의 벤치마킹 성능을 보셔야 됩니다. 벤치마킹 가시죠. 우선 제가 만들어 놓은 씨피유 그 성능 읽는 방법을 조금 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텐데, 우선 모른다는 전제하에 들어가겠습니다. 그냥 이 값을 붙여 넣어서 검색을 합니다. 컨트롤 F 누르고 컨트롤 C로 넣어서, 어, 칠, 육, 사, 삼이 떴습니다. 다음 제품 이 한번 보시죠.
일구칠팔 떴습니다. 이거 거짓말입니다. 성능 차이 이렇게 많이 나는 거예요. 높을수록 좋은 겁니다. 벤치마킹 점수는. 예, 삼천대 떴습니다. 우선 이렇게 세 가지 씨피유를 비교를 해봤는데 뭐 더 비교하셔도 되고, 그런데 대부분 지금 팔천이백오십 유가 많이 떠 있는 걸 보실 수 있죠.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해당 가격대에는 팔천이백오십 유가 좋구나. 그러면 우선 씨피유는 정해진 겁니다. 씨피유 팔천칠백오십 유를 사야 되겠다 라고 판단이 된 거죠. 그러면 이때부터 이제 팔천이백오십 유가 적용된 저가 노트북을, 가성비 노트북을 찾아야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리스트 내 검색이라는 기능을 이용합니다. 리스트 내 검색 팔천칠백오십 유를 입력을 하고 검색을 실시합니다. 그러면 팔천칠백오십 유가 들어간 제품들이 뜨거든요. 잘못 썼나? 잠깐만요. 죄송. 팔천이백오십육구나. 죄송합니다. 이런 실수를 하네요. 예, 팔천이백오십유를 검색을 하면은 팔천이백오십유가 들어간 것만 이렇게 sorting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낮은 가격으로 검색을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해당 씨피유가 적용된 가장 낮은 애가 가장 위로 올라오기 마련이죠. 자, 그러면은 예, 사십구만 이천 원에 해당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겁니다. 단 여기서 이제 판단을 해야 되는 것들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옵션 설정을 해야 되거든요. 얘 같은 경우는 우선 무게는 솔직히 좀 제외시키고 윈도우 유무와 그리고 아이피에스 패널인지 티엠 패널인지 그거를 좀 구분할 수 있는 구분자를 넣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티엠 패널이, 아, 티엠 패널과 아이피에스 패널의 차이점도 이 동영상 관련 동영상으로 올려드릴게요. 이쪽 위로 올라가시면 이 상세 검색 부분이 있습니다. 상세 검색에서 옵션 전체 보기를 눌러주시면은 쭉 나르비가 돼요. 여기서 디스플레이 특징에 보면은 디스플레이 특징에 광시야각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아이피에스를 얘기해요. 광시야각이 있고 광시야각 아이피에스가 있는데 둘 다 동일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상하게 이 아이피에스를 클릭하면 많은 제품이 안 떠요. 둘 다 클릭을 해주셔야지 많은 제품이 뜹니다. 자, 아무튼 지금 얘 같은 경우는 광시야각이 없네요. 광시야각 아이피에스밖에 없네요. 그러면은 해당 육십만 원 이하 팔이공유가 적용된 광시야각이 적용된 제품은 지금 이 제품으로 귀결이 됩니다.
그러면 이 제품이 제가 원하는 아이피에스 패널을 갖고 있고 육십만 원 이하의 아이 파이브 팔이오공 유가 탑재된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음. 이런 방법으로 저는 가성비 노트북을 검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좀 단편적으로 말씀드리는 건데, 뭐 기본적으로 초심자가 판단하기에 좀 괜찮은 sorting 방법을 말씀드린 거고, 여기서 이제 더 깊게 들어가면은 모니터 사이즈 당연히 보셔야 되고요. 램 몇 기가를 갖고 있는지, 어, 에스에스디인지 하드디스크인지, 에스에스디는 엠 닷 투를 이용을 하신, 하는지 이 점 오 인치인지, 이런 여러 가지 또 분석이 들어가긴 해야 됩니다. 그런데 가장 굵직한 부분은 씨피유, 지피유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검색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선 설명을 드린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다른 거 한번 해보죠. 어, 게임 사양 보니까 배틀그라운드 중옵 돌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지티엑스 일공오공이 들어가야 돼요. 그럼 지티엑스 일공오공 여기다 쳐줍니다. 가격대는 뺐습니다. 일공오공 치면은 지티엑스 일공오공이 들어간 게 좀 나아요. 이 상태에서 낮은 가격으로 서-, sorting을 합니다. 그러면 한성 얘가 이 제품이 뜨네요. 그러면은 이 중옵 옵션과 유사한 퍼포먼스를 내는 노트북을 볼 수 있습니다. 단 CPU 차이가 날 수도 있어요. 그럼 또 CPU 값을 여기다 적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지티엑스 일오공, 일공오공이 달려있는데 여기서 뭐 아이, 아이 세븐, 아이 파이브, 아이 파이브 달려있는 걸 원한다. 아이 파이브. 그러면은 아이 파이브가 달려있는 노트북을 이렇게 추천을 해줍니다. 동일하게 지티엑스 일공오공도 달려있고요. 여기서 낮은 가격을 봐야죠. 그러면은 아이 파이브가 달려있고 지티엑스가 달려있는 제품을 이렇게 추천받을 수 있는 겁니다. 음, 이해되시죠? 이 검색어 설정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sorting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가-, 가성비 노트북을 골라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 감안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안 되면 저한테 부탁하세요. 제가 열심히 찾아드릴게요. 자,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가성비 제품을 다나와에서 검색을 통해 찾아내는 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저도 뭐 쓴, 주로 쓰는 방법이고요. 뭐 여기서 더 깊게 들어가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전 이런 내용들을 착안해서 제품들을 여러분께 추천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자, 질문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럼 남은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상 만두얏이었습니다. 그럼 뿅!